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수영장에 처음 온 사람들은 수업이 끝난 뒤 다같이 모여 화이팅 외치는 모습이 굉장히 낯설게 느껴집니다. 수영은 혼자 하는 운동인데 왜 다같이 모여 굳이 손을 붙잡고 하늘 높이 드는 행위를 하는지 이상하게 느껴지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수영계의 인간극장, 영화계 매트릭스, 아쿠아로빅계의 BTS, 힐링수영이 그 이유를 밝혀보겠습니다. 첫째, 유독 화이팅을 좋아하는 민족. 우리 한국인은 운동할 때 화이팅 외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수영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운동 분야에서 으쌰으쌰 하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쓰는 화이팅은 파이팅이죠. 영어로 표현하면 싸움, 전투로 쓰이고 있습니다. 보통 운동 경기에서 선수들끼리 잘 싸우고 힘내자 라는 의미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실제 경기 전 이렇게 모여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작전회의도 가볍게 할 수 있고 긴장하지 말고 연습한 대로 하자라고 말도 합니다. 그러면 서로 간의 단합력, 상승력은 물론 전투력까지 올라 실제 좋은 경기력을 발휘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수영은 누군가와 경쟁에서 몸으로 부딪히고 승리하는 게임도 아니고 굳이 힘을 합쳐 상대를 제압하는 스포츠는 더더욱 아닙니다. 본인 자세에만 신경을 써도 충분히 기록이 잘 나오는 개인 스포츠란 말입니다. 그리고 수업이 다 끝나고 파이팅 외치는 모습을 외국인이 본다면 수영장에서 누가 싸우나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파이팅하는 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하는 말이죠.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아픈 친구에게 응원의 메시지로 화이팅! 회사 출근하는 아빠에게 힘내라 의미에서 화이팅을 하기도 합니다. 거울을 보니 떡두꺼비같이 생긴 녀석이 하나 있네. 외모 지상주의에서 오늘도 치열하게 살아가는 나 자신에게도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파이팅이라는 말이 영어권에서 싸워라는 말이지만 우리에게는 힘내라는 말로 어느 순간 응원의 말로 바뀌게 된 것이죠. 수업이 끝난 뒤 오늘도 다들 열심히 했고요. 다음에도 이만큼 더 노력해봅시다 라는 숨은 의도가 있는 겁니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둘째, 화이팅의 장점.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수영은 나홀로 운동이긴 하지만 단체 수업을 할 경우 나도 모르게 지켜야 할 규정이 생겨나는데요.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접영으로 출발할 경우 뒤에 있는 사람들이 오기 전까지는 이거 출발을 할 수 없습니다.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o and get an x-ray.
안 그래도 레인 좁아 죽겠는데 양갈래로 접영하다가 상대에게 어퍼컷을 매길 수도 있기 때문이죠.
What's wrong with me? Pushing on my chest till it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lear
그래서 우리는 상대를 배려하기 위해 누가 말 안 해도 양팔 접영은 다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구나 하고 인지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접영이 보통 힘든 운동입니까? 중간에 가다가 퍼지고 힘들면 한번 쉬어야 하는 타이밍이 오는데 옆 사람과 안면이 있고 평소 대화를 좀 했으면 편안하게 먼저 가라고 제스처를 취하거나 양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그러나 지극히 개인주의가 막연한 현대사에서 다들 이름이 무엇이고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 서로 모릅니다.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그러다 보니 누군가에게 부탁을 하거나 말하는 것도 부담스럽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싶어 불만이나 앙금이 생겨도 속으로 삭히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지요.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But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그러다 다같이 모여 화이팅을 외칠 경우 점점 사람들은 서로가 친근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운동할 때는 나홀로 움직이기 바빴지만 운동이 끝난 뒤 다같이 모여 화이팅을 외칠 때는 한결 여유가 있으며 마음이 평화롭습니다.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수업 중 몸이 힘들고 고달픈 상황에서는 보이지 않는 주변 얼굴들이 수업 종료 후 화이팅을 외치기 위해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하며 주변은 어느새 열기로 가득 차 있는데요. 그 뜨거운 열기 속에서 손을 모아 화이팅을 자주 외칠 경우 서서히 해식도 생겨나며 사람들이 어느새 친해지기 시작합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 수영을 할 때는 한없이 떨어져 있던 사람들이 화이팅을 자주 할 경우 가까이 모이게 되어 자연스럽게 이거 친근해지죠. 수영 중에 불편한 상황이나 말하기 어려운 경우에 편안하게 다가갈 수도 있고 양해를 구하기 쉬워 비교적 좋습니다. 내가 좀 느려도 주변에서 응원해주는 그 느낌을 받을 수 있고 화이팅의 효과는 생각보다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셋째, 화이팅의 불편한 지실. 우리가 손을 잡고 화이팅을 할 경우 불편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까이 거 손 좀 닿는다고 담이냐? 라는 식의 태도는 모두를 공감시키기 힘듭니다. 왜 굳이 모르는 불특정 사람들과 손을 잡아야 하며 사람들이 다 모일 때까지 기다려줘야 하느냐 인데요. 지금의 현대사회는 효율성을 추구합니다. 무엇인가 행동을 했을 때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이득이 되느냐입니다. 회원들 간에 친해질 수 있는 기회와 응집력을 키울 수 있는 반면에 불편한 점도 반드시 존재하는데요. 다같이 손을 잡아 화이팅만 외치면 되는데 그 중에서 굳이 손깍지를 끼우는 사람도 일부 있습니다. 또는 손등 위에 손만 살짝 올리면 되는데 이상하게 손을 간지럽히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일반적이지 않고 상식을 뛰어넘는 의문스러운 행동들이 불특정 사람들과 함께 모이기를 거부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현대사에서 시간은 금입니다. 수업이 끝나기 전 모이는 시간, 이야기하는 시간, 화이팅을 외치는 시간을 이거 모두 합치면 접영 세 바퀴는 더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죠. 어쩌면 매일 화이팅을 외치기 위해 귀중한 연습 시간을 빼앗기는 일이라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넷째, 과거보다 화이팅을 안 하는 이유. 10년 전과 지금의 수영장을 비교했을 때 화이팅하는 문화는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과거에는 수영쌤이 화이팅을 안 할 경우 뭐 기분이 안 좋나? 집에 무슨 불화가 있나? 마누라하고 싸워서 집 나왔나? 라는 식의 루머가 퍼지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과거 수영장에서는 끝나고 화이팅을 안 할 경우 수영쌤의 눈치를 살짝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대사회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운동하다가 바쁜 사람들은 먼저 일찍 나가고 화이팅을 안 해도 응, 시간 돼서 끝났구나 하고 지레짐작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갤럭시 워치로 기록 체크하는 게 1순위가 되었습니다. 예전보다 모이는 빈도수는 줄고 당연히 회식 문화도 줄어들며 개인이 우선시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코로나가 전 세계에 유행하기 시작하며 수업후 화이팅하는 것을 수영장에서 통제를 시켰습니다. 수업 후 별도로 모이지 않고 코멘트, 피드백이 따로 없어도 아, 수영 후 따로 화이팅을 하지 않아도 큰 문제가 없구나 하고 환경에 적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코로나 시대를 벗어난 지금 현재는 수영쌤 재량에 따라 모여서 화이팅을 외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결론적으로 무엇이 옳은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끼리 손을 잡게 하거나 억지로 어깨에 손을 올리게 하면 누군가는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수영생 입장에서는 레크레이션이나 친목 도모를 위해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만 모두에게 좋은 공감을 쌓기에는 힘들겠습니다. 차라리 모두가 비슷한 연령, 성별, 추구하는 목적이 같다면 화이팅의 시너지 효과는 어마어마합니다. 같은 동작을 해도 누군가에게는 유치해 보일 수 있지만 공통의 가치관을 가진 집단에서는 굉장히 즐거운 행동으로 변화하게 되는 것이죠. 수업 이후 모여서 응원의 메시지, 화이팅하는 기분 좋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진짜 파이팅이 되어 다음날 수영하러 가기 싫을 수 있는 것이죠. 매일 수업 후 무심코 하는 화이팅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